자, 여러분 바로 찍고 있어요. 여러분 이 문제 풀어봤죠? 풀어보고 들어야 돼. 좌표 공간에 두 점 띵띵 이렇게 있는데 어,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가 오다 그랬을 때 에이제곱의 값을 구하라는 아주 심플한 문제고 사 점짜리로 출제됐었던 문제네요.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. 풀어보라고 앞에 인사했던 거야. 알았죠? 어. 여러분 저 점들을 보고 아주 이쁘장한 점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. 왜? 영들이 있잖아. 영. 좌표에 영들이 있다는 거는 축 위의 점이던가 평면 위의 점이라는 건데 얘는 A, 영, 영이니까 X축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야. 이거 A. 그죠? 그리고 영, 육, 영이라는 거는 Y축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가 육 이렇게 된다고. 얘를 지나는 직선 L이 파란색으로 그릴게요. 요렇게 있다는 거야. 근데 영, 영, 사 이것도 이쁜 점이잖아. 얘는 뭐예요? 영, 영, 사갖고 여기 Y, Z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. 걔와 직선 L까지의 거리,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는 수선의 발을 내리면 되죠. 수선의 발을 탁 내리니까 그때 거리가 오라고 나와 있어요. A제곱값 구하래. 여러분 이 거리를 알, 이, 이 길이를 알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밑면 직각인 거 보이잖아 이거. 그러니까 이 길이는 육이고 요 길이만 알면은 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. 그죠? 뭐 어떻게 할까? 이 그림을 딱 보잖아? 머릿속에서 그게 지나갔어야 돼. 그러니까 복습을 해야 된다고, 복습. 뭘 해야 된다고, 복습. 삼! 세 번 복습하라고. 삼수선의 정리. 어떤 직선에 수선을 내렸고 얘도 당연히 이 엑스와이 평면의 수직이잖아. 그죠? 그러면 나는 갑자기 여기가 요로롱 그어지면서 여기가 직각이네 가 보여야 된다고. 보이죠? 그럼 여기가 오고 이 길이는 사잖아. 그러면 삼, 사, 삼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. 그죠? 삼, 사, 오. 얘도 직각삼각형이잖아. 끝난 거 아니에요? 위에서 째려보세요. 위에서 바라본 view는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 굳이 이렇게까지 안 그려도 되는데, 그지?
이렇게 돼 있는데 노란색 얘가 삼이란 걸 알게 된 거야. 괜찮죠? 맞잖아요. 그럼 어떻게 구해? 삼이라는 걸 알게 됐고 난 A를 구하고 싶어요. 이 길이를 알면 되잖아. 이 길이는 지금 모르는 상태네. 어떻게 구해요 이거? 응? 여기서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생각을 해보세요. 직각 직각이니까 소공식이 떠오르면 되는 건 맞잖아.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, 이거 제곱은 팅, 팅도 있고, 요거 제곱은 팅, 땅도 있잖아. 그죠? 맞죠? 그리고 요거 제곱은 띵, 땅도 있고, 여러 가지 공식들을 이용해서 풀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나는 지금 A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요 길이를 알고 싶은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은 어, 루트 A제곱 더하기 육이라고 쓸 수 있어. 육, 육에 삼십육. 맞지요? 그리고 니랑 니랑 곱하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쓴 거라고요, 여러분. 소공식을 쓰면은 삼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삼십육을 쓰면은 소 육 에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양변을 제곱해요. 그러면은 약, 약분 한번 제곱합시다. 이가 될 거고, 제곱하면은 A제곱 플러스 삼십육은 사 에이제곱이 될 거고, 삼 에이제곱은 삼십육이 돼서 A제곱은 십이가 될 거고, A제곱 값 구하라고 돼 있네? <laughs> 그래서 답은 오 번이라고 하면 되는 문제인 겁니다. 확인을 해볼까요? 그죠? 오 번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이해는 하셨죠? 응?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이 문제는 담고 있는 의미가 되게 크니까 꼭 잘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잘 정리하고요. 너무 고생했고요. 우리 파이팅해서 기하 복습 잘하고 내신 절대평가니까 잘 등급을 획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